가려움증에 잘 낫지도 않고 재발도 잘하는 무좀이 다른 연령대에 비해 인구수 대비 육십 대 이상 노인에 많으며 날씨가 더워지는 오월부터 증가하기 시작해 칠, 팔월에 최고조에 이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기온과 습도가 높거나 발에 통풍이 잘 되지 않는다면 가려움증과 함께 발냄새와 무좀이 생길 확률이 높아지는데요. 발냄새와 무좀은 박테리아와 세균에 의해 발생하며 한번 생기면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독한 약을 쓰지 않아도 집에 있는 재료를 활용해서 무좀을 깔끔하게 없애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은 발냄새와 무좀을 가장 효과적이고 안전하게 제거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과 무좀에 대한 잘못된 정보 세 가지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한 장수를 위한 모든 정보 장수마을입니다. 요즘 혹시 티비를 보시거나 가만히 앉아 계실 때 손이 자꾸 발가락 사이로 들락날락하고 계신 건 아니신가요? 나도 모르게 손이 발가락 사이를 자주 들락거린다면 그건 무좀균 때문일 수 있습니다. 아, 그런데 그게 발은 아무리 깨끗하게 씻었어도 손가락이 발가락 사이를 드나드는 모양새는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더라도 어쩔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무좀이 있다면 미치고 팔짝 뛸 정도로 가려워서 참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이 무좀의 건강보험 지급 자료를 분석한 내용에 따르면 나이가 많아질수록 무좀 환자가 증가하는 경향을 보였는데, 고령화로 노인 인구가 증가하고 만성 질환으로 인해 면역력이 감소하면서 노인층에서 무좀 환자가 증가하는 것이라는 게 전문가의 설명입니다. 병원에 가서 무좀약을 처방받을 수도 있지만 무좀약이 간에 부담을 주기 때문에 간 기능에 문제가 있거나 여러 가지 약을 복용하고 있거나 술을 자주 마시면 안 되기 때문에 복용할 수 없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또한 무좀은 무좀이 생긴 부위를 얼마나 청결하게 유지하느냐에 따라 더 악화될 수 있고, 어, 치료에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면 가렵고 전염성까지 있는 지긋지긋한 발무좀을 집에서 퇴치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있습니다. 무좀을 제거하는 방법 첫 번째는 소금입니다. 발을 담근 물에 소금을 한 줌 정도 넣으면 발냄새와 무좀 제거에 효과적입니다. 물속에 염분이 많이 있으면 삼투압 현상으로 인해 발 속 수분과 노폐물이 몸 밖으로 빠져나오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발 구석구석에서 노폐물이 빠져나오면서 발냄새와 무좀의 원인인 세균과 박테리아도 줄일 수 있습니다. 소금물 족욕은 사십 도 정도의 따뜻한 물에 천일염 한 줌을 넣고 이틀에 한 번씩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족욕을 할 때 무좀 부위에 절대로 직접적인 자극을 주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좀으로 인해 갈라지고 벗겨진 부분을 벗겨내거나 아, 긁을 경우 통증은 물론 아, 무좀균으로 인한 이 차 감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족욕을 할 때 발을 물에 담그고 편안하게 독서나 티비 시청 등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족욕 후에는 물기를 꼼꼼하게 닦아주고 선풍기나 드라이기를 활용해서 잘 건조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발가락 사이에 물기가 남아있으면 피부 질환은 물론 무좀균의 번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아, 이렇게 소금물 족욕을 이 주 정도 하게 되면 발냄새와 무좀이 눈에 띄게 줄어들며 노폐물 제거로 인해 피부 회복 효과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베이킹소다입니다. 청소나 세탁 등 다양하게 사용되는 베이킹소다는 발 건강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베이킹소다는 항균성이 뛰어나 진균의 성장을 억제하고 가려움증과 냄새 제거에도 효과적인데요. 또 땀의 산도를 중성화시키기 때문에 땀으로 인한 박테리아 제거에도 도움을 줍니다. 소금과 마찬가지로 따뜻한 물에 베이킹소다를 두 큰술 정도 넣어서 족욕을 하면 발톱 무좀과 발냄새를 깔끔하게 없앨 수 있습니다. 베이킹소다는 피부에 중탄산염을 침투시켜 무좀 원인 중 하나인 진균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런 작용은 발바닥과 발톱 아래에 있는 미세한 곰팡이균도 퇴치할 수 있어서 발을 더욱 깨끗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베이킹소다 족욕은 이, 삼 일에 한 번씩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하는 것이 좋고, 어, 발이 깨끗해진다면 횟수를 점차 줄이는 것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녹차입니다. 녹차를 활용해서 족욕을 하면 땀의 분비를 조절하여 발냄새와 무좀 제거에 도움을 줍니다. 녹차에 풍부한 탄닌산은 땀구멍을 수축시켜 땀의 양을 줄여주며 단백질과 결합하여 유해균을 퇴치하는 효능이 있는데요. 천연 항생제로 불리는 탄닌산은 발에 있는 각종 세균과 박테리아를 제거해 주어 다양한 무좀 증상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방법은 녹차 티백 두 개를 십 분 정도 끓인 뒤 찬물에 타서 따뜻하게 온도를 맞추어 십오에서 이십 분 정도 발을 담그는 겁니다. 녹차 족욕 역시 이틀에 한 번씩 잠자기 한두 시간 전에 하는 것도 좋습니다. 같은 원리로 홍차를 활용하는 것도 좋으니 집에 있는 티백으로 발 건강을 지키시면 좋겠습니다. 또는 감초를 활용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감초 분말 여덟 티스푼을 물 한 컵에 타서 이, 삼 분간 팔팔 끓이고 식힙니다. 이 물을 무좀이 생긴 부위에 바르고 건조시킵니다. 건조 후 십에서 십오 분 후에 씻으면 되는데요. 하루에 두 번 정도 반복하면 더 효과가 좋습니다.
무좀에 감초를 사용하는 이유는 감초는 강력한 항균 작용으로 곰팡이균 제거에 효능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 발을 살균 비누로 깨끗이 씻고 잘 말리고 나서 처방받은 연고가 있다면 바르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무좀에 대한 잘못된 정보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진물과 습진입니다. 발에서 진물이 나면 습진에 걸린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무좀이나 습진 모두 발에서 진물이 날 수 있는데요. 무좀은 곰팡이에 의한 질환이고 습진은 균에 의한 것이므로 둘의 원인은 전혀 다릅니다. 따라서 치료법도 달라 정확한 확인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물집 제거입니다. 무좀 때문에 생긴 물집을 그때그때 터뜨려서 없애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발에 생긴 물집은 함부로 터뜨리지 않는 것이 좋은데요. 무좀에 있는 발은 이미 곰팡이에 감염된 상태여서 피부의 방어 기능이 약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 물집을 터뜨린다면 추가적인 세균 감염으로 피부 질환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심할 경우 세균 감염으로 인해 발과 다리에 봉화지염이 발생하여 항생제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발에 생긴 물집은 무리하게 터뜨리지 않는 것이 좋고요. 자연스럽게 터졌을 경우 진물을 잘 닦고 위생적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무좀 재발입니다. 무좀은 치료가 된 후에도 관리가 소홀하며 쉽게 재발될 수 있는데요. 무좀의 재발을 막기 위해서는 평소 곰팡이가 번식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지 않는 것이 필수입니다. 발에 땀이 차지 않게 발을 뽀송뽀송 건조하는 습관을 유지해야 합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